안녕하세요. 10월 12일부터 18일까지 6박 7일 일정으로 이스라엘을 일주하는 열린다성경 스터디 투어를 진행합니다. 열린다성경 스터디 투어는 단순한 성지순례가 아닙니다. 매일 아침 1시간 반씩 성경과 그리고 인문학을 주제로 공부한 후 현장을 답사하는 기독교 인문학 여행입니다. 로뎀나무 아래에서, 갈멜산 언덕에서, 그리고 갈릴리 호수에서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싶은 분들을 이번 스터디 투어에 초대합니다. 자세한 일정과 참가자들의 리얼 후기 등은 영상 하단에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세계사 and 교회사, 세계사와 함께 푸는 스토리텔링 교회사 시간입니다. 중세 역사, 중세 교회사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는 476년부터 동로마 제국, 비잔틴 제국의 수도인 콘스탄티노플이 함락되는 1453년까지 중세 천년의 역사를 두 명의 황제, 유스티니아누스 그리고 샤를마뉴, 그리고 두 명의 교황, 그레고리우스 7세 그리고 이노센트 3세를 중요한 터닝 포인트로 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바로 이 시기 로마 제국이 멸망하는 때부터 유스티니아누스가 등장하는 때까지는 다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유스티니아누스 대제 때 정점을 찍은 비잔틴 제국, 하지만 그 대제가 죽고 나서 급전직하 내리막길로 치닫는 비잔틴 제국에 대해서 그 이유를 크게 세 가지로 설명을 했죠. 첫 번째, 끊이지 않는 제위 다툼이고요. 두 번째, 100년 가까이 지속된 성상 파괴 논쟁, 그리고 세 번째, 슬라브족, 아바르족으로 대표되는 외적의 침입이다. 하지만 이 비잔틴 제국을 완전 그로기 상태로 몰아넣은 이 마이크 타이슨급 이 핵펀치에 대해서는 이제 얘기 안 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지난 시간부터 다루고 있는 이슬람이다. 자, 신의 용광로 이슬람이란 주제로 지난 시간부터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슬람 관련 주제는요, 제가 쓴 책 가운데 두란노 출판사에서 나온 이슬람 바로보기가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에서 많이 참조했으니까 좀 디테일한 내용 보시고 싶은 분들은 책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함마드, 이슬람교, 그리고 유대인이라는 주제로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비잔틴 제국과 이 페르시아 제국 두 제국 사이에 위치한 요 아라비아 반도의 당시 어떤 시대적인 분위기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인가? 자, 많은 이슬람 서적에서 간과하고 있는 부분, 중요한 부분이 또 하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주후 70년 유대 국가가 멸망한 이후 이 아라비아 반도에 유입되어서 정착한 요 유대인과 이슬람교의 창시자인 이 무함마드의 연관성, 이 상관성이라는 겁니다.
자, 유대인들은 언제 이 아라비아 반도에 들어왔는가? 그리고 이 이슬람교 탄생에 있어서 유대인들은 과연 어떤 역할을 했는가 하는 거죠. 자, 바로 이슬람교 탄생의 또 다른 역사적 동인이 되는 유대교, 그리고 유대인의 무시할 수 없는 역할에 대해서 오늘 좀 추적하려고 한다는 거죠. 자, 아라비아 반도로 유입된 유대인들. 자, 주 70년 당시 이 최강국인 로마의 맞짱을 뜨다가 이제 유대 국가가 결국 멸망을 하게 되죠. 이후 유대인들은 전 세계로 흩어지면서 소위 말하는 디아스포라로 불리는 역사를 쓰게 됩니다. 자, 그 중에 일부가 이 동쪽에 이 아라비아 사막 깊숙이 들어가서 망명지를 찾습니다. 이들은 오아시스 주변의 정착지에 오게 되고요. 거기서 농사를 짓고 또 때로는 이제 칼, 그리고 텐트 이런 것들을 만들었다고 해요. 자, 유대인들이 만든 칼, 텐트는 품질이 좋아가지고 이 현지 베두인들에게 완전 인기 짱이었다고 합니다. 비잔틴 또 페르시아 두 제국에서 유대교에 대한 핍박이 점점 거세지면서 유대인들의 이 아라비아 반도의 유입은 점점 증가하게 됩니다. 당시 독실한 기독교 국가였던 비잔틴 제국, 또 거기에 맞섰던 페르시아 역시 과거 이 종교적 관용을 보인 파르티아와는 달리 이 조로아스터교로 완전 무장하면서 사산조 페르시아 역시 어때요? 양국 모두 종교색이 짙어지면 짙어질수록 기독교나 이 조로아스터교로 개종하지 않는 유대교에 대한 박해가 점점 심해졌다는 거예요. 양 제국에 살고 있던 그 유대인들은요, 두 제국 간의 이 싸움이 장기적인 이 소모전이 될 것을 예측하고 일찍부터 탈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부는 서유럽으로 가게 되고요, 다수는 이 아라비아 사막으로 유입되죠. 그러면서 이 메카라고 하는 도시는요, 과거에도 작은 오아시스 도시였지만 유대인들이 유입되면서 엄청난 대도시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뭡니까? 메디나라고 하는 도시는 사막의 무인 상태에서 유대인들이 직접 만든 신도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초의 신도시는 분당이 아니라 뭐예요? 메디나라는 거죠. 자, 무함마드의 어린 시절. 자, 이 무함마드와 유대인의 이 관계가 중요한데 그 전생에 걸쳐서 아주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갖습니다. 때로는 적대적인 또 때로는 우호적인 관계가 반복되면서 어떤 이슬람교 태동과 발전 그리고 변천에 있어서 중요한 요인이 된다는 건데, 자, 570년 이 무함마드는 메카에 있는 명문 상업귀족인 하심 가문에서 태어납니다. 근데 오늘날 중동 국가 가운데 이 하심가, 이 무함마드의 직계 혈통의 왕족이 다스리는 국가가 있습니다. 퀴즈입니다. 어디인지 혹시 아십니까? 바로 요르단이에요. 요르단. 현재 요르단 국왕은요, 바로 무함마드의 직계 후손입니다. 과거 이제 이라크도 그랬는데 이라크에서는 58년, 그러니까 1958년 쿠데타가 일어나서 폐위됐죠.
자, 무함마드는 이제 아버지가 압둘라인데 아버지 압둘라는 무함마드가 뱃속에 있을 때, 태중에 있을 때 죽죠. 이렇게 유복자로 태어나게 되는데 그런 가운데 어머니마저 6살 때 죽습니다. 그러면서 할아버지한테 맡겨지죠. 근데 2년 후인 8살 때 할아버지마저 죽게 되죠. 그러면서 삼촌에게 맡겨집니다. 12살 때 대상인 캐러반, 대상인 삼촌을 따라서 시리아에 갔다가 무함마드는 성경을 처음 접하고 아주 아주 깊은 인상을 받게 되죠. 이 12살 때와 관련된 기록이 예수님도 나오죠. 30세까지의 그 사생의 기록이 거의 없는데 12살 때 성전을 방문하는 기록이 누가복음에 나옵니다. 뭐 어쨌든 그것처럼 이제 무함마드 역시 12살 때 시리아에 갔다가 성경을 접하고 깊은 인상을 받았다. 자, 거기서 네스토리우스파 사제로부터 무함마드는 이런 예언을 듣죠. 마지막 예언자가 될 것이다. 너는 마지막 예언자가 될 것이다. 그 어깨에 있는 특이한 점을 보고 이 네스토리우스파 사제가 이런 예언을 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잊혀지지 않는 무시무시한 살떨리는 경고를 했다 그래요. 이렇게 경고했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이 이 얘기를 듣거나 네 어깨에 있는 점을 보지 못하도록 해라. 만약 그러면 너는 죽게 될 것이다. 너를 죽이려고 할 것이다. 자, 이런 이제 예언과 엄청난 경고를 듣게 된다. 유대인이 죽일지 모른다는 경고, 이런 거는 이 감수성이 예민한 10대의 무함마드에게 굉장히 충격으로 와닿았겠죠. 그래서 유대인에 대해서 어떤 적대적인 태도를 갖게 됩니다. 이미 수차례 말씀드린 대로 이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는요, 1451년 이 칼케돈 공의회에서 이단으로 정죄된 기독교의 한 분파이지요. 자, 이후 무함마드는 25살 때에 대상단의 리더가 됩니다. 자, 그러다가 잘 보였는지 그 상단의 소유주와 결혼을 하면서 소위 말하는 인생 역전, 대박이 일어나죠. 근근히 이렇게 먹고 살던 그런 이 상단 소유주와 결혼하면서 완전히 재벌 반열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 여인이 누군가? 하디자라고 하는 여인과 결혼하게 되는데 이 하디자는요, 무함마드보다 무려 15살 연상이었다. 그러니까 무함마드가 25살이었는데 40세의 과부였어요. 아이 딸린 이혼녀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무함마드 인생에 있어서 이 하디자와의 결혼이 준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이 메카의 종교 지도자인 와라카, 이 와라카를 개인적인 멘토로 얻게 되죠. 이 와라카는 누구냐? 바로 하디자, 부인이 된 하디자의 사촌이거든요. 근데 이 와라카는 바로 에비온파 기독교의 사제였습니다. 이 에비온파는 초기 기독교 이단인데 소위 말하는 유대교하고 기독교하고 반반씩 섞은, 소위 말하는 짜장면도 아니고 짬뽕도 아닌 일종의 짬짜면이라는 거죠. 유대교와 기독교 반반 섞은 이단 종파인 에비온파 기독교의 사제였다. 그러니까 그 와라카로부터 유대교와 기독교의 어떤 핵심 진리를 배우게 되죠.
자, 두 번째 의미가 뭐냐? 자, 재벌이 되면서 장사에서 이제 손을 떼고 종교적인 명상에 깊이 빠지게 됩니다. 이러면서 훗날 이슬람교를 창시하게 되는데, 당시 이 무함마드의 최대 고민은 무엇이었는가? 바로 이 우상 숭배였어요. 자, 자신의 할아버지와 삼촌이 어때요? 카바, 메카에 있는 카바 신전의 관리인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우상 숭배의 실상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걸 극복하지 않으면 이 아랍인들에게 미래가 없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당시 이 우상 숭배는요, 이 아랍인들의 1년의 날짜가 360일입니다. 지금처럼 365일이 아니고 360일이에요. 그래서 1년 날짜와 똑같은 이 360개의 우상을 섬겼거든요. 그리고 그 중에 최고신이 뭐였는가? 바로 알라였어요. 그리고 부족 간에 끊이지 않는 이 고질적인 전쟁도 전부 이 우상 숭배와 관련이 있었다. 그러니까 네 우상이 세냐, 내 우상이 세냐, 그 우상 숭배와 관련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무함마드는 무슨 고민을 했는가? 바로 이 유일신 신앙을 만들어서 이 갈기갈기 찢겨진 우리 아랍 부족을 어떻게 하면 통일시킬 수 있을까? 뭐 그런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다가 천사 가브리엘의 계시를 받고 이제 이슬람교가 탄생하게 되는데, 610년, 그러니까 무함마드의 나이가 40세 때입니다. 15년간 명상한 거죠. 자, 그는 메카의 근교에 있는 히라산 동굴에서 명상을 하다가 이 천사 가브리엘의 계시를 받았다고 합니다. 바로 그 여러분들이 아시는 천사 가브리엘입니다. 바로 사가랴에게 나타났던, 그리고 마리아에게 나타났던 그 가브리엘이 바로 610년에 요 무함마드에게도 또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 가브리엘, 천사 중에서 제일 바쁜 것 같아요. 자, 그때 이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어떤 계시를 했는가, 딱 세 마디를 했다고 합니다. 바로 꾸란, 꾸란, 꾸란 이렇게 얘기했대요. 가브리엘이. 여기서 이제 쿠란이 나온 건데 이게 무슨 뜻인가? 바로 읽어라, 읽어라, 읽어라. 자, 이 계시를 받고 나서 당시 문맹이었던 무함마드는 갑자기 글을 깨우쳤다고 하고요. 바로 이때 이 순간에 이슬람교가 탄생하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무함마드는 이후 이제 메카에서 12년 동안 전도를 합니다. 첫 번째 개종자는 와이프인 하디자였어요. 하지만 이제 개종자는 노예 계층에서 소수의 개종자만 얻을 수 있을 뿐이었고요. 당시 상류층은요, 이 메카의 상류층은 이 무함마드를 이 국가 경제를 위협하는 아주 아주 급진주의자로 생각하고 핍박을 하게 됩니다. 왜 그런가? 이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자, 이 무함마드가 창시한 이슬람교의 핵심 주장 가운데 첫 번째가 뭐냐? 이 알라 앞에서 모든 인간은 평등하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 손해볼 게 없는, 미칠 게 없는 노예들만 이런 논리에, 이런 교리에 쌍수를 들고 환영하겠죠.
자, 두 번째, 360개의 모든 우상을 타파하고 알라신만을 유일신으로 선포한 것입니다. 자, 이건 아주 이제 더 치명적인 건데, 자, 여러 우상 숭배자들의 성지순례 덕분에 먹고 살던 도시가 어디? 메카예요. 그러니까 메카의 상인들 입장에서는 신들이 많아야 주가가 올라가는데 어때요? 있는 신을 없애라니. 당근 이 기득권층의 거센 반발이 예측되겠죠. 그러니까 이들은 늘 메카 신전 주변에 모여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피켓 시위를 이렇게 했겠죠. 아니, 마누라 덕에 팔자 고치더니 신을 더 만들어도 모자랄 판에 있는 신을 없애라고? 자, 신들의 백화점인 메카의 알라 단일 상품은 절대 안 된다. 그러면서 무함마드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하면서 연이어 이제 피켓 시위를 했겠죠. 자, 이런 가운데 이제 헤지라, 이슬람력의 탄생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자, 이슬람의 만인 평등 사상 때문에 주로 개종자들은 노예 신분에서 얻게 된다. 그리고 이 개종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핍박은 더욱 가중됩니다. 왜 그런가? 기득권층에서 볼 때는 일종의 노예층을 중심으로 어떤 체제, 전복의 위험 이런 것들을 감지한 거예요. 자, 무함마드는 이제 9년째가 되는 이제 이슬람교를 창시한 9년째가 되는 619년 자신의 유일한 버팀목 역할을 해주던 아내 하디자와 삼촌이 죽게 됩니다. 이후 그는 전도의 대상을 메카 주민에서 메카로 성지순례를 오는 이 순례자로 방향을 바꾸게 되죠. 그러다가 622년 그의 나이 52세 때에 자, 메디나에서 온 순례객 가운데 이 카즈라즈 부족이 이 무함마드를 자신의 도시 메디나로 초청을 하게 되죠. 뭘로 초청하는가? 바로 부족 간 분쟁의 조정자로 무함마드를 초청한 거예요. 자기들이 싸우고 있는데 와서 좀 우리 좀 갈등을 좀 해결해 달라고 하는 것이죠. 이 메디나라고 하는 도시 말씀드린 대로 바로 유대인들이 무에서 유로 만든 사막 허허벌판에 새로 만든 신도시였다. 바로 유대인들을 통해서 이 카즈라즈 부족을 비롯한 이 아랍인들은 바로 유일신 종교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이 메카 전도에서 절망한, 낙심한 이 무함마드는 이 초기 개종자 70명과 함께 이 메디나로 이주하거든요. 이때 무함마드와 함께 메카에서 메디나로 간 초기 개종자 70명을 이슬람에서는 뭐라고 부르는가? 바로 무하지룬이라고 하죠. 여기는 이 무하지룬 70명은 우리 기독교에서 12명 사도와 동일한 그런 권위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메카에서 메디나로 옮긴 이것을 뭐라고 하는가? 아랍어로 헤지라, 우리말로 하면 거룩한 천도라고 하죠. 바로 622년 이 해를 기준으로 이슬람력, 이때가 0년이에요. 그 후에 1년, 2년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이슬람력이 시작이 된다. 이 메디나라고 하는 도시는 그 이전의 이름이 뭔가 야스리브였어요. 근데 이후에 이름이 메디나로 바뀌죠. 메디나는 예언자의 도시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자, 이 메디나에서의 사역은 공전의 빅히트를 치게 되죠. 무함마드는 가서 이 부족 간의 갈등을 원만하게 해결했고요. 그리고 내친 김에 그 부족들을 전부 이슬람교로 개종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움마라고 불리는 이슬람 공동체가 탄생하게 되죠. 이 이슬람 공동체 움마는요, 바로 혈연이 아닌 신앙으로 뭉친 신앙 공동체였다. 그리고 이 움마에서요, 앞으로 이슬람 제국으로 발전하게 되는 건데, 이거는 인류 역사에서 한 번도 보지 못하던 전무후무한 국가 발전 방식이라는 거예요. 이 아랍인들에게는 지도자가 총 4명이 있거든요. 바로 부족장이 있습니다. 이 부족장은 주로 이제 덕망 있는 원로가 맡게 되고요. 부족 회의를 주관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관이 있습니다. 신관은 제사나 축제, 장례와 같은 어떤 의식을 주관하게 되죠. 그리고 군사 지도자는 싸움이 있을 때, 전투가 있을 때 이를 지휘하게 되죠. 그리고 중재자는 갈등이 있을 때 이 갈등을 조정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무함마드는요, 처음에 메디나로 갈 때 어때요? 이 갈등의 중재자, 조정자로 메디나에 초청돼 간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제 이들을 다 이슬람으로 개종시킨 이후에 이 전통적으로 이 아랍인들에게 있는 네 개의 리더십, 이거를 자신 한 사람에게로 집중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아랍 역사에 있어서 어떤 처음 시도된 어떤 중앙 집권의 리더십이었던 것이죠. 자, 어느덧 메디나는요, 그 도시를 만든 유대인들을 빼고는 모든 아랍인들을 전부 무슬림으로 개종시키죠. 하지만 유대인만 남은 거예요. 그 유대인들은 메디나의 엄청 부유층이었다. 무함마드는요, 이 유대인들의 재력 그리고 그들이 갖고 있는 정비된 신학, 요게 앞으로 이슬람교 전파에 있어서 상당한 도움이 되리라 판단합니다. 그래서 곧바로 이제 유대인 포섭 작전에 돌입하죠. 그러면서 이제 아브라함을 초기 예언자로 선포하고요. 그리고 기도할 때 기도의 방향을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초기에 발표된 계시들, 쿠란의 계시들은요, 굉장히 그래서 친유대적이었다. 왜냐, 유대인들을 포섭하기 위해서. 이걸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 바로 유대인은 알라가 선택한 유일한 민족이다. 두 번째, 유대인들이 타향에서 이방인으로 살 때 이 알라가 그들의 보호자가 되셨다. 세 번째, 이 알라는 많은 선지자를 유대인 중에서 선택하셨다. 네 번째로 알라는 하나님을 믿고 선한 행동을 하는 유대인과 기독교인에게 친절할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유대인에 대해서 굉장히 친유대적인 그러한 그 계시들을 발표하게 되죠. 하지만 유대인 개종자는요, 극소수에 불과했습니다. 왜 그런가? 유대인들 입장에서 볼 때 이 무함마드가 계시의 완성이라고 하는 이 꾸란을 읽어보니까 어때요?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성경의 짝퉁인 거예요. 3분의 1은 성경을 그대로 베낀 거고요. 3분의 1은 약간 편집한 거고 3분의 1만 뭔가 새로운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걸 조롱하는 겁니다. 하도 하도 믿으라고 하니까 한 번은 이제 무함마드 앞에서 이렇게 조롱을 하죠. 그리고 시험합니다. 죽은 시체를 딱 하나 가지고 와서 이렇게 얘기하죠. 만약 당신이 엘리야나 엘리사와 같은 예언자라고 하면 이 죽은 시체를 한번 살려보시오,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무함마드가 살려냈겠습니까? 아니죠. 급 당황 모드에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이후는 굉장히 유대인에 대해서 적대적인 태도로 돌변하게 되죠. 그러면서 624년 1월부터 기도 방향을 예루살렘에서 메카로 바꾸게 되죠. 이후 발표되는 계시들은요, 전부 하나같이 반유대적인 계시들이 주를 이루게 됩니다. 네 가지로 정리해 보면은, 자, 유대인들이 율법을 위반했기 때문에 알라가 그들을 저주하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 알라는 죄를 지은 유대인들을 원숭이와 돼지로 바꾸셨다. 세 번째, 유대인들이 선지자를 죽였기 때문에 알라는 유대인들을 비난하셨다. 네 번째, 이슬람은 최종적인 종교이며 꾸란은 마지막 경전이므로 유대인과 기독교인들은 이슬람으로 반드시 개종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초기 무슬림들은요, 재산을 메카에 두고 갑자기 떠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survive 하게 되는가? 바로 메카로 향하는 대상들을 습격하는 거죠. 근데 이게 메카 주민들에게는 상당히 생존에 위협적이었던 거예요. 왜냐? 메디나하고 달리 메카는요, 농사 자체가 불가능하거든요. 장사, 원거리 무역인 이 장사, 대상 무역을 통해서 생존하는 그 메카 상단을 턴다는 것은 메카를 완전히 말려 죽이는 전략인 거죠. 농사를 지을 수가 없는 곳이기 때문에. 자, 이런 가운데 전투가 벌어집니다. 624년에 바드르 전투, 여기서는 무함마드가 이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인 625년에 우후드 전투, 여기 중요합니다. 여기서 메카군이 이겨요. 그러니까 무함마드가 군대가 지는 겁니다. 무슬림 군대가 진다. 이때 무슬림 군대는요, 도망치기 바빴어요. 이때 무함마드는 두 개의 유명한 계시를 추가하게 됩니다. 첫 번째 계시는 뭐냐? 이 비무슬림과의 전투 중에서 적에게 등을 보이고 도망가는 자는 지옥불에서 활활 타게 될 것이다. 채찍이죠. 일종의 채찍. 도망 못 가게 하는. 두 번째 당근 계시가 들어갑니다. 비무슬림과의 전투에서 죽으면은 즉시 천국으로 들어가서 70명의 처녀들에게 영접받고 마시고 싶은 모든 술을 마시게 될 것이다. 이 두 가지 계시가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이후 무슬림 군대는요, 거짓말같이 후퇴를 모르는 돌격대로 변하게 되죠. 소위 말하는 이슬람에서 얘기하는 지하드, 이제 성전, 지금 자살폭탄 테러 이런 것들이 바로 이 두 가지 이 계시 때문에, 이때 추가된 이 계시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라는 겁니다. 자, 지도 함께 볼 텐데요. 자, 이 아랍의 반도 보십니다. 여기가 메디나가 있고요. 여기 메카가 있죠. 여기가 바로 바드르 전투. 여기서 무하마드가 이기죠.
우후드 전투, 여기서 무슬림 군대가 패전하면서 바로 성전, 지하드와 관련된 당근과 채찍에 해당하는 계시가 추가된다. 자, 625년 유대인 여성이 무함마드의 독살을 시도합니다. 왜냐, 무함마드가 이제 어때요? 굉장히 반유대교 전선으로 이렇게 바뀌면서 유대인들이 조직적으로 반항을 하게 되는 거고, 유대인 여성을 통해서 무함마드 독살을 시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627년 이 메카군이 메디나를 40일간 포위 공격했거든요. 이때 유대인들이 메카군과 내통한 사실이 발각되죠. 이후 무함마드는 유대인의 재산을 강탈하고 유대인들을 아라비아 반도에서 영원히 추방하게 되죠. 지금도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아라비아 반도에서 유대인들은 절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630년 마침내 메카를 점령하고요. 2년 후인 632년 무함마드는 죽게 됩니다. 그 죽기 전에 아라비아 반도의 서쪽 절반을 다 정복하게 되죠. 자, 마지막으로 이슬람과 유대인의 관계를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가지로. 자, 메디나라고 하는 도시, 여기는 바로 유대인들이 만든 신도시였다. 유대인은 이곳에서 유일신 사상의 길을 닦았다는 거예요. 유대인의 그 신앙을 보고서 다른 아랍 부족들이 유일신 신앙은 저런 것이구나 하는 것들을 배웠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메디나의 유대인 재산을 강탈해 가지고 생긴 군 자금으로 마침내 메카를 점령하게 된다. 세 번째, 하디자와의 결혼을 통해서 멘토를 얻게 되죠. 와라카. 와라카는 바로 유대교와 기독교의 핵심 진리를 가르쳐주게 된다. 바로 에비온파 기독교 사제였다는 것이죠. 이러기 때문에 이 쿠란과 성경이 상당히 유사하다는 겁니다. 네 번째, 이제 무함마드의 아내가 10명이었는데 그 중에 2명이 유대인이었다. 이렇게 하면서 오늘은 이제 이 이슬람교가 탄생하는 데 있어서 그 무함마드의 어린 시절부터 쭉 있었던 유대인들과의 관계, 때론 우호적, 또 때론 적대적 이런 관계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슬람교가 탄생, 발전, 변천하는 데 있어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됐는가, 뭐 그런 것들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